안녕하세요. 꿈꾸는 행복농원의 박희남입니다. 오늘 날이 참 화창하네요. 오늘 2025년 3월 11일인데요. 저는 뭐랄까 게으른 주부라고 할까요? 부지런한 사람들은 정월장을 담는다고 하는데 저는 올해 메주를 좀 늦게 써가지고 이제 겨우 메주가 떠서 오늘 장을 담으려고 합니다. 메주를 거의 <clears throat> 1월 말쯤에 메주를 3마를 썼어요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생긴 거는 제각각인데 제가 보기에는 메주가 다 예뻐요. 전에 어르신들 좀 못생긴 사람을 메주 같다고 했는데 누가 메주를 못생겼다고 합니까? 메주가 얼마나 예쁜데요. 이렇게 예뻐요. 그리고 제가 말려서 띄웠지만 제가 하나 이렇게 속안에 보고 궁금해서 봤는데 너무너무 예쁘게 잘 떴어요. 깨끗하게. 저는 <clears throat> 1월 말경에 메주를 써서 건조기에다 살짝 말려서 안에다 들여놓고 그리고 짚 한 캐 메주 한 캐 해서 이렇게 띄웠답니다. 안에 좀 꾸리꾸리한 메주 뜨는 냄새는 났지만 그 냄새를 견딘 보람이 오늘 이렇게 예쁜 메주로 돌아왔습니다. 지금 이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말리는 중이고요. <clears throat> 오후에 초정약수 물을 떠다가 장을 담으려고 합니다. 꿈꾸는 행복농원은 오늘 장을 담고 있습니다. 참 게으르죠? 정월장을 담는다고 하는데 저는 올해 메주를 좀 늦게 써서 늦게 뜨는 바람에 오늘 장을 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염도기 대신 저 계란으로 염도를 맞췄습니다. 물 20리터에 소금 5kg를 풀었어요. 조금 3월장은 소금을 조금 더 넣어서 조금 짭짤하게 담아야 된다고 해서 소금을 조금 더 넣습니다. 메주가 3마리라 이렇게 물을 여기 40리터, 여기 40리터 두 개. 초정 약수물이 탄산이 섞여 있어서 이렇게 기포가 생겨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메주를 이렇게 씻어서 차곡차곡 단지에 담았습니다. 두 개에 하려고 그러다가 단지가 큰 게 하나가 될 것 같아서 단지 하나에다가 메주 3마리를 한꺼번에 담고 있습니다.
이제 메주 3말 차곡차곡 넣고, 그리고 소금물 초정약수 80리터에 소금이 20kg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위에 숯 올려줬고요. 마른 고추까지, 그리고 웃소금 얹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꿈꾸는 행복농원에 장이 맛있게 익어가도록 <laughs> 기도해 주세요. 꿈꾸는 행복농원이었고요. 장 가를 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행복한 오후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